오늘은 스가랴 8장 말씀입니다. 오늘 스가랴 8장 말씀은 어제 7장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 금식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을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3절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참 금식은 내가 먹을 거 먹지 않고 입을 거 입지 않고 그것으로 가난하고 연약한 자를 섬기고 돕는 것이고, 내가 누릴 혜택과 권리를 포기하고 금식함으로 그것으로 억압당하고 고난당하는 자들을 돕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 금식이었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참 금식이 일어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신부로 삼아주시며 하나님 나라 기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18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이 함락당하고 성전이 파괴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죠. 그래서 유대 백성들이 바벨론 70년간 포로 생활하면서 행했던 금식월이 있었죠. 4월 9일의 금식, 예루살렘 성이 함락당한 날을 기억하는 금식일. 5월 7일의 금식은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된 날을 기억하는 금식일입니다. 7월 2일은 그달랴 총독이 살해당한 날을 기억하는 금식일이며 10월 10일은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한 날을 기억하는 금식일입니다. 유대 백성들은 이 날들을 기념하며 금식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 금식은 밥을 굶으며 땅의 것을 구하며 내 소원, 내 뜻을 관철시키는 승리하고 부자되고 자녀가 잘되고 건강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참 금식은 내가 누리고 내가 높아지고 내가 가진 권리를 모두 내려놓고 낮아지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를 섬기며 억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 진실하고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원하는 금식이었던 것이죠. 주님은 하늘의 영광을 모두 내려놓고 금식하시고 이 땅에 육의 몸으로 오시어 수치와 십자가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21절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참금식, 내가 누릴 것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 자기 십자가 지고 따르면 열방의 백성들이 너도 나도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날에 사람들이 말하기를 10명이 믿는 자 한 사람을 붙들고 아이고 나도 주님께 좀 인도하게 달라고, 나도 내게도 말씀 좀 가르쳐 달라고, 내가 주님의 제자가 되고 싶다고, 나도 세례받기를 원한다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열방이 주께로 나아오는 것이 정말 최고의 복이며 기쁨이고 흥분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제가 꿈꾸는 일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마지막 그날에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안에 참 금식이 일어나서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며 복음의 말씀으로 양육한 그 10명의 제자들과 함께 손에 손잡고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는 그런 꿈을 꿉니다. 참으로 흥분되는 그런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모든 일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금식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 일어나는 일인 것입니다. 이사야 58장 6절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걸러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나님 원하시는 참 금식은 밥을 굶으며 땅의 것을 구하며 내 소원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참 금식은 내가 먹을 것 먹지 않고 입을 것 입지 않고 내가 금식함으로 그것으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하고 연약한 자를 섬기고 돕는 것이며 내가 누릴 혜택과 권리 그거 포기하고 금식함으로 그것으로 억압당하며 고난당하는 자들을 돕는 것이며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것이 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참 금식이었습니다.
참 금식하는 우리를 통하여 열방의 백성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그날, 주님 다시 다시 오시는 그날에 금식함으로 우리가 복음 전한 그 제자들과 함께 손잡고 주님께 나아가는 그 영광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